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일요일에 있는 프로토 총 6경기 준비를 해왔고요. K리그 2경기와 MLS 4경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메모장 같은 경우에는 과거 동일 배당 기준으로 국내 배당과 해외 배당에서의 승무패 확률이고요. 그리고 좌측에 있는 인플레이 게임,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배당에서 폴더를 많이 가져갔었을 때 추가적으로 지급되는 이런 배당에서의 이런 이벤트들도 있고, 그리고 이 배당 자체가 좋기 때문에 한 번씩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가입하실 때 추천인 think 입력해 주시면 10,000원 상당의 포인트가 지급이 되기 때문에 추천인 같은 경우에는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대 광주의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일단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와 해외 둘 다 승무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서울 사이드를 좀 가리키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도 일단 이 경기는 좀 서울 쪽 사이드를 바라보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서울의 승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은 우선 오스마르와 가브리엘 이 선수가 없는 부분이 아쉽긴 하지만 광주도 조나탄과 엄원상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그런 점을 종합을 해봤을 때 일단은 광주도 그렇게 전력에서의 이탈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이 광주 상대로 좀 강했었던 모습들, 경기력적으로 봤을 때도 광주가 최근에 나쁜 흐름 자체는 아니지만 원정에서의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는 광주의 모습을 생각을 해본다면 서울은 그래도 지동원이 영입이 됐고 이 전체적인 모습들에서는 저는 광주보다는 더 유리한 팀이 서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승부보다는 서울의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언오버에서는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경기에서 언더를 좀 생각하는 부분들은 일단은 서울이 많은 득점을 하기에는 가브리엘의 제공권을 활용하지 못하는 부분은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광주 역시 많은 득점을 하기에는 엄원상과 조나탄이 없을 때의 그런 광주의 모습을 생각을 해봤을 때 광주 역시 좀 득점은 좀 힘들다라고 생각을 해서 언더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경기는 좀 핸디캡 무승부 쪽으로 서울이 좀 1점 차 정도로 이기는 저득점의 경기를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경기입니다. 인천 대 수원FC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무패 쪽, 한마디로 이제 수원FC, 원정팀인 수원FC 사이드를 가리키고 있고요. 일단 이 경기는 인천이 홈인데도 불구하고 역배당을 받았습니다. 수원FC가 정배당을 받은 경기고요. 저는 이 경기는 좀 인천의 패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배당을 노리신다면 무승부도 좀 괜찮아 보이는 경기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를 좀 봤었을 때 인천이 지금 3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수원FC는 4연승을 하고 있고요. 두 팀 다 연승을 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분위기 자체도 두 팀 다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연승을 하고 있는 과정 속에서 수원FC의 경기력, 특히나 이 전방에서의 라스도 지속적으로 득점을 만들어내주고 있고요. 그리고 타르델리도 주중 경기 때 득점을 만들어냈고 수비에서의 잭슨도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인천을 충분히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천도 물론 영입된 뭐 정혁 선수 이런 중원에서의 모습들이나 뭐 강민수 이런 선수들이 영입이 되면서 수비에서의 보강이 이루어졌고 수비가 괜찮은 편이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의 수원FC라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천이 홈에서 좋은 팀이긴 하지만 무관중이라는 점을 좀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인천의 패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경기 오버를 생각하는 부분은 일단 뭐 인천이 수비에서의 보강이 제대로 이루어졌긴 하지만 수원FC가 최근에 보여주고 있는 득점력과 이런 경기력이 너무나도 좋고 인천 역시 저는 득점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 가을의 인천, 이제 슬슬 가을이 다가오는 시점이기도 하고 그리고 무고사도 지속적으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게바가 없는 부분에서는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인천이 한 골 정도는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이 경기는 좀 득점이 많이 나오는 오버 쪽의 양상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버로 말씀을 드리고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도 말씀드렸다시피 인천이 득점할 가능성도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좀 수원FC가 1점 차로 좀 이기는 좀 이 똥줄승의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인천의 핸디캡 무승부, 수원의 1점 차 승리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경기부터는 인플레이 게임에서는 이제 24시간 기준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한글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카파이 대 뉴욕레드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선 승무 쪽, 해외 배당에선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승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이 경기를 승을 바라보는 부분은 시카파이가 사실 경기력이 뭐 그렇게 나쁜 팀은 아닌데 결정력이 좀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수비가 워낙에 좋지 않은 팀이고요. 하지만 상대인 뉴욕레드가 원정이라는 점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압박이 좋긴 하지만 후반전에는 조금 경기력이 떨어지는 부분들, 저는 시카파이가 전반을 좀 잘 버텨내고 후반을 조금 더 노린다면 시카파이가 결정력이 좋지 않더라도 한 골 정도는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시카파이의 승을 바라보고 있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오버가 정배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역배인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역배를 바라보는 부분은 시카파이가 일단 이 득점을 말씀드렸듯이 결정력에서 좀 아쉬운 팀입니다. 뉴욕레드가 원정에서의 그런 아쉬운 경기력을 생각을 해본다면 두 팀 다 많은 득점을 하기에는 경기력이 좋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시카파이가 1점 차 정도로 좀 간신히 이기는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득점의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카파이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4번 경기입니다. 인터마이 대 내슈빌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선 비슷하고요. 해외 배당에선 무와 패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일단 내슈빌 사이드로 바라보고는 있지만 일단은 내슈빌이 원정이라는 점이 조금 걸립니다. 일단 내슈빌이 9경기째 패배가 없기 때문에 인터마이 상대로 패배할 것 같진 않고요. 그래서 내슈빌 사이드로 바라보고 있는 경기지만 내슈빌이 원정에서의 경기력 그리고 인터마이가 최근에 뭐 경기력이 엄청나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근에 패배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무승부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득점이 많이 나오기에는 인터마이의 경기력 그리고 내슈빌이 원정이라는 점을 고려를 해서 저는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핸디캡은 제가 이변으로 무승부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인터마이의 핸디캡 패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경기입니다. 뉴잉레벌 대 필라델피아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승 쪽이지만 무와 패의 빈도도 있습니다. 이 경기는 뉴잉레벌의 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일단 뭐 뉴잉레벌의 필라델피아 상대로 좀 상대 전적에서는 밀리는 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최근에 경기력만 놓고 봤을 때, 두 팀의 경기력을 놓고 봤을 때에는 저는 이 경기는 뉴잉레벌이 더 유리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뉴잉레벌의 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라델피아의 최근의 경기력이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뉴잉레벌 상대로 득점을 아예 못 만들어낼 확률은 조금 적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필라델피아가 3위에 위치하고 있는 팀이기도 하고 뉴잉레벌의 수비가 좀 역습에 취약한, 수비 숫자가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는 팀이긴 해서 저는 필라델피아가 득점 역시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경기라서 득점이 많이 나오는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은 말씀드렸듯이 필라델피아도 역시 득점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뉴잉레벌의 1점차 승리가 가장 좀 적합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뉴잉레벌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경기입니다. LA 갤럭시 대 밴쿠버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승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일단은 배당 확률도 그렇고 전체적인 경기력에서는 LA 갤럭시의 좀 승 쪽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밴쿠버가 이 공격적인 모습에서 최근에 경기력이 좀 올라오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 수비가 좀 워낙에 좀 좋지 않은 팀이기도 해서 LA 갤럭시가 골드컵에 차출됐던 선수들이 복귀하기도 했고, 그리고 지난 경기 때도 좋은 경기력을 그래도 저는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밴쿠아이 정도는 홈에서는 충분히 잡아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 갤럭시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저는 LA 갤럭시가 밴쿠버의 상대로 좀 다득점을 할 만한 대승을 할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득점이 좀 많이 나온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듯이 LA 갤럭시의 대승을 좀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LA 갤럭시의 2점차 이상의 승리, LA 갤럭시의 핸디캡 승을, 마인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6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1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번은 서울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2번은 인천의 오버, 3번은 시카파이의 승, 4번은 인터마이의 핸디캡 패배, 5번은 뉴잉레벌의 오버, 6번은 LA 갤럭시의 승을 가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6경기 중에서 한 개의 픽을 가져와 봤고요. 부주력 픽입니다. 주력과 고배당 픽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공유가 되고 있고, 단톡방 참여를 희망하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의 언더, 두 번째는 인천의 오버, 세 번째는 뉴잉레벌의 오버를 가져가 봤고 언오버 조합으로 가져가 봤습니다. 4.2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 우측의 인플레이 게임에서 동일한 경기를 가져갔었을 때 배당이 더 높게 책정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이 좋기 때문에 한 번씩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있는 이제 프로토 경기들 그리고 승무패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